묵은 것 같아, 그게. 응.
오늘 드디어 막장을 담기 왔습니다. 먼저
또 사진 찍네.
맨날 찍어요. 그래야 내년에 안 잊어버리고 한다고.
먼저 저기 뭐야, 콩, 콩 갈은 거하고 보리 갈은 거하고
뭐 하나, 뭐 하나가 푸는 거 있으면 쓰겠네. 그러다 나 여기 있어, 퍼게.
이거 저기 추가 아 퍼.
한 개요? 어, 어 내가 방금 방금 그거 지금 소금 소금 퍼오라고 제가 그거 놨어요.
응. 이거, 이거 갖고 어떻게 해요, 이것을.
앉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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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이게 퍼 퍼는 거 있어. 크게 커서.
자기야, 자기야 그거 가져오지.
응, 좀 나쁘대, 저,
음, 저번에 담가놓은
이거 그
메주빵에서 물하고 섞어놓은 것하고 콩가루 하고 소금을 이렇게 섞어줍니다.
된장이 진짜 많네.
<laughs> 다행이다. <laughs> 아이고 달라는 사람들이 많고 다른 그게보다도 선물 이제 제가 사업을 하면 그 사람들은
응.
소금하고 저렇게 막장아 된, 된장, 콩가루, 소금 이렇게 골고루
고고급이잖아요. 진짜 사 먹는 거 안 하고 진짜로 이런 걸 산다라고 하면 그 사람들이 그게 이런 걸 더 좋아하대요.
그럼,
요즘은.
골고루 섞어줍니다.
내가 다 먹다고 하면 가져와.
어, 제가 다 사갖고 소품을 하고 오니까
이거 저번에 물하고 섞었던
많네.
이제 됐어요.
거의 많.
메주, 메주를 빵군 가루하고 콩가루, 소금 이렇게 잘 섞어줍니다.
아,
근데 소금 한 다, 다 지금 다섯 주먹 넣죠?
이거 먹으면 돼. 아이고, 고루고루 섞어봐. 이거 훌튀겨, 여기. 그렇지.
드디어 지금 한
이거 얼마나. 훌튀겨.
한참 전부터 했던
제가 할까요? 손으로?
애지간히, 애지간히 훌튀기 됐어. 여기다 담을 거야, 이제.
또 담을 거니까
이게 다른 데다 묻히면 묻히는 데를 꼭 오더라고. 손으로 하는 게 낫지.
응, 훌튀기 또.
맛을 한번 맛을 한번 보시는데 어떠신가요, 달인님?
좀 더 짧게 좀 더 넣어 여기
아, 소금을 아직 좀 부족하나 봅니다. 소금을 더 넣습니다.
좀 짭짤할 때까지 와.
계속 소금을 섞어주나 봅니다. 소금을 계속 섞어서 계속 섞어줍니다. 이렇게 하면 지금 비가 오는 관계로 많이 추운데 지금 이렇게 오늘 작업하기로 돼 있어서 막장을 이렇게 담고 있습니다.
아까 이제 이따가
아, 잘, 잘 섞어진 음, 쌈장 되기 전에, 된장 되기 전에
제가 손으로 하는 게 낫잖아요.
이게, 그리고,
얘를 이, 다시 항아리에다가 섞은 것을 넣습니다.
손으로 하는 게 나은데?
항아리에 콩,
손으로 비벼보세요.
메주, 콩, 메주, 보리 이렇게 섞은 거를 잘 섞어서 다시 항아리다 넣, 항아리다 넣,
여기를 사이사이에다 콩을 이렇게, 아, 사이사이에다, 위에다만 뿌리는 게 아니라 사이사이에다 또,
아니, 좀 싱겁 것 같은 같아서 그려.
아, 약간 식은 것 같아서요?
항아리다 넣으면서 중간중간에 소금을 또 한 번씩 뿌려줍니다.
응, 응. 그래서 그려. 아주 짜면 안 넣는데 조금 싱거운 것 같죠.
음. 제가 할게요. 그냥 하면서 진짜 헐띠기면서 해야 하니까.
네, 마지막, 마지막 들어갑니다. 마지막. 마지막을 넣고 싹싹 긁어서 싹싹 긁어서 마지막을 넣고.
자기 오- 옮길 필요 없이 여기다 놓게.
여기, 여기다 놓을까요, 그냥?
그래.
어, 그래야 여기 비 안 맞히고 하니까 혹시라도 우리가 없는데 비 오면 큰일 나니까 여기다 놓고시나 해갖고.
마지막 마무리.
이렇게. 예.
마지막으로 이제 소금을 마지막에 위에 덮어줍니다.
이 정도만 놔도 돼요?
어, 어, 아이고.
여기다가 다시마로 덮기도 하던데 다시마 안 덮어도 돼요? 아, 다시마 사다 놓은 거 있거든요.
다시마 덮으면 좋지.
그럼 제가 이따가 갖다가 덮어놓으면 되겠네요.
아직 좀 익은 뒤면 돼요.
아.
옆에를 깨끗이 닦아줍니다. 닦아주고 그만해도 될 것 같은데요.
아니, 여기 소스도 있고.
음, 옆에 묻어 있는 거를 음, 잘 닦아주고
이게 짐이 많구나.
뚜껑,
어, 됐어, 깨끗이.
네, 뚜껑, 뚜껑 주세요. 마지막으로 뚜껑을 덮어주면 음, 깔끔하게 했네.
이렇게? 자기야?
깔끔하게.
어, 제가 그거 하, 할게요. 다 어차피. 이제 다 사서 저거랑 되니까. 일단 누나가 가져가서 버릴게요. 이제 가져, 우리 여기.
어.
좀 익으면.